우리는 같은 취미생활도 합니다. 우리는 퍼즐 맞추기가 취미였습니다. 그래서 500조각짜리 퍼즐 몇 개 샀습니다. 퍼즐을 다 맞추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사진을 찍고 그림을 두기 위해서는 보살펴 사니 아주 좋았습니다. 그렇게 퍼즐 액자를 샀습니다. 퍼즐 액자 다 맞습니다. 퍼즐 벗었습니다. 승천에도 또 푸듯했습니다. 우리가 값진 결과를 매일 볼 수 있었습니다. 요즘은 유튜브 없는 사태입니다. 본인의 지도 유튜브로 그리는 사람도 많습니다. 본인의 일과를 브이로그 찍어서 올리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렇게 자신들의 흔적이 그려집니다. 자연스럽게 자신의 지도가 그려집니다. 내 친구는 주 4일 방송을 합니다. 방송을 매주 편집하여 일주일에 한 개의 영상을 올립니다. 그렇게 벌써 1년 가까이 행동하셨습니다. 많은 사람이 보진 않지만 그렇게 행복한 방송 스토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나중에 나를 돌아보면서 방송을 보면 훈수할 것 같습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구나. 내가 이렇게 어렸구나 하면서 말입니다. 본인만의 인생지도를 그리는 방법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취미생활, 여행지도, 사진, 유튜브 등등 기록할 수 있는 수단이 많습니다. 그렇게 본인만의 지도를 그리면서 행복을 그려도 좋습니다. 그 이름에 행복지도라는 이름을 붙여줍시다. 이처럼 언제 찾아봐도 행복의 길을 찾을 수 있는 행복지도입니다. 물론 꼭 실물로 행복지도를 그릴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보이는 것만으로 행복지도를 그린다면 더욱 좋을 것입니다. 항상 눈으로 볼 수 있어서입니다. 그리고 보는 순간 행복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어디를 여행가지라는 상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상상을 하게 되면 꼭 가게 됩니다. 무의식적으로 상상을 끌어당깁니다. 그렇게 상상을 한 여행지에도 꼭 지난달만 것을 타고 있을 것입니다. 이 행복지도를 그려놓으면 우리가 힘들 때 힘이 됩니다. 행복했던 기억들을 보면서 활기찬 하루를 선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힘든 날에는 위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위로를 받았을 때 행복지도를 그려봅시다. 위로가 될 수도 있고 힘이 될 수 있는 행복지도를 눈앞에 그려봅시다.
믿음은 행복의 씨앗입니다. 우리는 한때 할 수 있다는 증후군에 빠졌었습니다. 바로 2026년 리우데자네이로 올림픽 남자 펜싱 에페 경기였습니다. 금메달 경기에 임한 박성현 선수는 당시 에페 개인 결승전에서 붙은 헝가리 선수 임레에게 10대 14로 뒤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경기를 보며 가족끼리 말했습니다. 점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속상하다면서 우리가 꼭 이겼으면 좋겠는데 그때 방송국 카메라를 할 수 있다를 담아놨습니다. 우리도 기대하면서 있습니다. 할 수 있다, 된다, 금메달 딸 수 있다. 그 순간 우리 모두의 바람이 통했습니다. 그러면서 박성현 선수는 할 수 있다를 외치며 기적 같은 15대 14 역전승을 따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다는 말은 그의 트레이드마크가 되었습니다. 박성현 선수는 본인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자신에게 주문을 걸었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등 그렇게 주문이 결국 금메달 목에 걸 수 있었습니다. 자신에 대한 믿음이 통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다짐해야 합니다. 그때 경기를 보면 모두가 불가능할 것 같다고 말했었습니다. 하지만 박성현 선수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본인을 믿었습니다. 본인은 알고 있었습니다. 역전은 가능하다, 할 수 있다. 그렇게 그림 같은 역전이 나왔습니다. 요즘 많은 사람이 무교다, 종교를 믿지 않습니다. 종교를 믿기보다 자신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나도 그중 한 명입니다. 나도 나를 믿습니다. 본인은 믿고 열심히 했을 때 모든 일에 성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결과로 성공이 따라옵니다. 나는 목표가 생기면 먼저 저기 세웁니다. 그리고 내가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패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목표에 점점 열정을 다집니다. 계획대로 잘 달성해야 되면 나는 목표를 달성하는 것입니다. 나는 나를 잘 압니다. 그래서 목표를 최대한 기간에 잡습니다. 나의 결정은 생각보다 빨리 불타오릅니다. 빨리 불타오르는 대신 빨리 꺼집니다. 권동이라고 한국 석세스 라이프 스쿨 대표는 목표는 열정이 있을 때 끝냈어야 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그래서 요즘 일정을 타이트하게 잡습니다. 지치기 전에 목표를 달성하기 위함입니다. 대신 나를 믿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달성했다고 가족입니다. 물론 일정이 빡빡하다가 보면 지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 마감 시간보다 일주일 빨리 끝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일주일 빨리 끝나면 심적으로 여유가 있습니다. 끝나고 2, 3일 정도 자유를 말씀합니다. 그 후에 다시 목표를 달성하면서 부족함이 없었나 하고 되돌아봅니다. 부족한 부분이 있었는데 구성합니다. 그렇게 마감 기한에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가장 도움이 있으면 가족이 나를 믿어준 것입니다. 가족들은 항상 나의 의견을 믿어주고 공부해줬습니다. 나는 3년째 전문대를 갔습니다. 전문대를 갈 때도 내가 선택했습니다. 지명에서 4년대를 나오는 것보다 전문대를 기술을 빨리빨리 취직하는 게 나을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3년 전문대를 갔습니다. 취업 전문대가 원서를 쓸 수 있는 곳은 한정되어 있었습니다. 나는 부모님의 선택해서 1년만 더 다니면서 취업 준비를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아니. 부모님은 나를 믿고 지원했었습니다. 그렇게 4년을 졸업하기 전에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일산 정말 바쁘게 살았습니다. 토익 준비, 자격증 준비, 치과 아르바이트까지 부모님의 말씀을 배제할 수가 없었습니다. 보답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나는 그렇게 믿음에 보답했습니다. 부모님의 믿음이 없었으면 나는 이미 자존감이 떨어졌을 것 같습니다. 그때도 나도 나를 믿지 못했습니다. 많은 기업과 면접에서 떨어졌습니다. 그렇게 나의 자존감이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부모님은 말없이 나를 믿어주셨습니다. 그 믿음에 보답하고자 나는 더 치열하게 살았습니다. 학교 기숙사에서 매일 새벽 4시, 5시에 일어났습니다. 일어나서 자격증을 공부했습니다. 학교 수업 시간에도 열심히 집중했습니다. 4학년 학생도 높게 졸업할 수 있었습니다. 시작부터 시장상 공부로 자격증도 딸 수 있었습니다. 믿음에 보답하거나 열정에 불탔습니다. 온전히 나의 노력으로 타오른 이 열정은 쉽게 꺼지지 않았습니다. 취업할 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취업하기까지 8개월이 걸렸습니다. 총 80개의 자기소개서를 쓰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취업을 준비하면서 처음으로 읽었습니다. 책에서 위로를 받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프로게이머 선수가 있습니다. 이 페이커 선수인데 그 선수가 인터뷰하는 영상에서 책을 추천했습니다. 그 책은 나를 모르는 나에게였습니다. 취업 준비할 때 나는 나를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책 제목만 듣고 바로 샀습니다. 그 책에는 위로가 되는 말이 많았습니다. 책을 한 번에 다 읽지 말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매일 조금씩 읽으면서 책에 나와 있는 물음에 대답할 시간을 충분히 가지라고 했습니다. 나는 책에 나와 있는 물음에 대한 답을 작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처음으로 책을 읽으면서 울었습니다. 나에 대해서 잘 몰랐기도 했고 자존감이 많이 내려갔기 때문이었습니다. 책에서 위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내 마음을 달래주었습니다. 그렇게 책의 세계에 빠져들었습니다. 이 대학교 근로학생을 하는 동안에는 선생님들께서 일을 시키지 않으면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나는 그 시간에 동안 매일 한 시간씩 책을 읽었습니다. 자신 위로했습니다. 나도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나를 믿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믿음은 더 큰 행복을 줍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세상에서 유일한 나의 편입니다. 내가 무슨 일을 해도 나의 말을 믿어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믿음은 큰 힘이 됩니다. 회사에 다니면서 나는 방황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지 할지 마땅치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많이 시도했습니다. 계속 나의 미래 꿈은 바뀌었습니다. 그래도 옆에서 묵묵히 나를 응원했습니다. 이번에도 나 자격증을 준비해 보려고 하며 옆에서 기출문제 풀이도 도와주었습니다.